하나님 말씀은 잠언 22장 26절부터 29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천국길 가게 하는 말씀, 우리를 가장 복되게 하는 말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 알고 믿고 순종하게 도우소서. 이 시간도 온전히 주장하시기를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26절 27절에 다시 보게 되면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라라는 것은 이제 어떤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협력하지 말아라, 함께 동역하지 말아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 뒤에 있는 대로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잘못된 일에 함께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에서 이제 보증 서지 말라라는 것이 또 나오는데, 잠언에서는 한 6번 다른 사람의 보증을 서지 말 것을 반복해서 경고하고 있어요. 늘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보증 자체를 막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적인 보증은 빌레몬서에 보게 되면 바울도 섰어요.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를 위해서 이제 빌레몬에게 자기가 그 오네시모가 지은 빚을 대신 갚아주겠다라고까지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경고하시는 보증은 분수를 넘어선 보증입니다. 탐욕적인 보증, 죄악된 보증을 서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27절에서도 만일 갚을 것이 내게 없으면 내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자신의 분수를 넘어선 보증을 섬으로 인해서 자신이 파산하는 위험을 초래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자신의 탐욕을 채우는 보증을 서지 말라라는 거예요. 남을 이렇게 도와주려는 차원에서 보증을 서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그렇게 이제 좋은 뜻으로 보증을 서더라도 자신이 도와줄 수 있는 만큼 올바른 일에 또 보증을 서야 되는데, 보증을 섬으로 인해서 한탕을 얻으려는 보증이 있죠. 그러니까 잘못된 투자, 투기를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어떤 정직하게 성실하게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려고 하지 않고 그렇게 남과 더불어 어떤 잘못된 일을 협력을 해서 손을 잡아서 그렇게 어떤 아주 그 한탕을 얻으려고 하는 잘못된 그러한 탐욕을 추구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타인의 탐욕과 죄악에 동참하는 보증을 서서는 안 돼요. 다른 사람이 도와달라고 하는데 정말 돈이 없어서 도와달라라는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그 헛된 탐욕에 빠져버려 갖고 이번만 도와주면 내가 한탕을 정말 크게 얻을 수 있고 그것으로 당신에게 큰 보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그러니까 내가 탐욕에 눈이 멀어서 이렇게 어떤 잘못된 보증을 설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탐욕에 눈이 멀어서 그러한 잘못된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인정해주고 거기에 또 이제 도와주는 것은 잘못된 사람의 탐욕에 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러한 모든 일들은 죄악된 일이죠. 죄를 범하게 되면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서 이제 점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일이면 미워하고 멀리해야 돼요. 시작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교만하지 말아야 돼요. 인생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자하면 이 정도의 금액을 얻겠지. 또 저 사람에게 투자하면 저 정도의 금액을 얻겠지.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러한 것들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에 보게 되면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그러한 상식의 근거에서 우리 자신을 살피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저렇게 되겠지. 물론 우리가 계획은 세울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넘어서는 그러한 계획은 헛된 자랑이고 그것은 교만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헛된 그러한 탐욕을 부리는 일에 대해서, 교만한 일에 대해서 복을 주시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해야 되죠. 28절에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계석은 땅의 경계를 표시하는 돌이에요. 이것을 옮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남의 것을 빼앗지 말라라는 거예요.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이제 내 경계고 저기서부터는 이제 다른 사람의 땅인데 그 지계석을 이제 옮기는 거죠. 그래서 내 땅을 더 넓히는 거예요. 신명기 27장 17절에 보게 되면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경고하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굳게 지키라 하셨어요. 사람들을 속이거나 위협해서 빼앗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것은 하나님의 그 뜻을 거역하는 거죠. 하나님의 것을 빼앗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남의 것을 빼앗아서 이익을 볼 것이 아니고 우리는 열심히 성실히 부지런히 일해서 이익을 봐야 됩니다. 합법적으로 부를 추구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그리고 복을 주셔서 풍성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합법적으로 얻은 복을 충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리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남의 것을 몰래 빼앗는 그런 악한 도둑질을 할 것이 아니고 부지런히 성실히 열심히 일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어떤 개인과 개인 간의 도둑질, 그 남의 것을 이제 빼앗는 이러한 일뿐만 아니라 국가의 어떤 공적인 세금이나 그러한 기물들을 또 우리가 함부로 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 여기에서 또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고 또 나에게도 은혜를 내려 주셨죠. 재산을 주셨죠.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함부로 우리가 낭비하고 탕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는 소중히 알고 그것을 잘 지키고 또 그것을 풍성하게 이제 이렇게 증진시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29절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 할 일을 열심히 해서 이익을 보는 사람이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29절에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성실히 부지런히 열심히 행하는 사람은 왕도 귀히 여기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게으르고 속이고 요행을 바라고 자신의 일을 하지 않는 사람은 천한 자들, 즉 게으르고 나태하고 악한 자들에게도 버림을 받게 될 것이고 그들과 함께하는 것을 벗어나지 못하게 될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처한 하나님이 보내주신 가정에서, 직장에서, 국민으로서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행해야 됩니다. 풍성한 복을 얻고 누리게 될 것이죠. 동시에 우리는 신앙의 일에 대해서도 열심을 내야 돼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어떤 이익을, 현실적인 이익을, 세상적인 이익을 주는 일에는 열심을 내지만 눈에 보이지 않죠. 영적인 일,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일에 대해서는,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대해서는 열심을 내지 않고 오히려 이제 그것을 짐으로 여기고 부담스러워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편 128편 1절 2절에 말하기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신앙생활, 지금 내가 하는 교회 생활을 성실히 부지런히 열심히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풍성한 복을 주세요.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일을 성실히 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죠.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하죠. 이러한 마음과 태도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지 못하고 또 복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은 내가 교회 일도 열심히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가정의 일도, 직장의 일도, 국민으로서의 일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왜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이고 주신 일이죠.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내가 맡은 일을 열심히 할 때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들은 어리석어서 현실적이고 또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그러한 이익만 더 크게 생각을 하고 그러한 이익만 추구하는 참 어리석은 삶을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어리석게 당장 현실에 나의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좋은 그러한 일들만 추구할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근본적이고 더 복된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은혜를 정말 우리는 열심히 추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 세상 왕은 인간인지라 귀한 일꾼을 알아보지 못할 때가 있고 거기에 합당한 보상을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모든 일에 부지런히 일하는 그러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단 한 사람도 놓치지 않으실 것이고, 또 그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시고 거기에 합당한 풍성한 이제 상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이 맡겨주신 모든 일에 어떤 현실적인 이익을 보는 일뿐만 아니라 이제 보이지 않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그러한 받아 누리는 그 모든 일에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해야 복을 받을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도 우리는 참 어리석고 완악해서 내 당장 원하는 것을 채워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을 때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성경에서 주시는 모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믿고 순종하게 도우소서. 약속하신 풍성한 복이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임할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성경에서 알려주신 대로 범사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맡은 바 일을 성실히 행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